안녕하세요. <laughs> 고고재재 재경쌤입니다. 핑크 계열 섀도우를 보여드리려고. 또 검은 머리여서 잘 보이진 않지만 제가 이렇게 웨이브를 넣어서 왔어요. 아침에 뭘 바르고 와가지고 좀 닦아낼게요. 제형은 되게 좀, 음, 좀, 좀 되게 많이 건조하고 계절의 영향을 많이 받는 피부여서 세럼, 로션, 뭐 세럼도 뭐 모공의 효과가 있는 거, 수분의 효과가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전 좀 제품군을 다양하게 두고 사용을 하거든요. 로션도 사용을 하고요. 크림도 사용을 하고 뭐 밤 타입도 사용을 하고, 뭐 로션과 크림은 성분은 같은데 뭐 점도만 다른 거다. 점도에 따라서 피부를 유지시켜주는 수분도라던가 이런 거는 확실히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적당한 가격에 효과가 있는 제품군을 다양하게 두고 사용을 하는 편이거든요. 또 햇살이 강해지니까 선크림을 열심히 발라야 합니다. 좀 가벼운 제형으로 바를게요. 햇빛은 따뜻한데 바람은 좀 차갑고 이런 경우에는 기초에 저는 더 신경을 쓰고 지속력을 좀 높여주는 편이에요. 조금 피팅감 있는 파운데이션 선택해서 발라주고 나서 바로 펴발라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자국이 나서 펴바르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. 컨실러를 전체에 바르면 두꺼워지니까 필요한 부분에만 먼저 이렇게 찍어주세요.
밝은 컬러를 주로 사용을 할 거예요. 진하지 않아서 발라도 부담스럽진 않으실 거예요. 이런 느낌입니다. 살짝 이렇게. 이렇게. 전 눈꼬리가 조금 올라간 편이니까 조금 일자로 방향을 좀 만들어줄게요. 이렇게 좀 사랑스러우려면 아무래도 좀 올라간 눈매보다는 편하고 강아지상 눈매가 잘 어울리거든요. 정말 점막만 딱 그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 굵기가 너무 좋아요. 사용하기가. 저는 양쪽 눈이 밸런스가 같지 않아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그리다가 전체 밸런스 때문에 거울을 한 번씩 봐주고 체크하고 이런 식으로 라인을 그리고 있어요.
라인을 그리고 나니까 살짝 묻히는 것 같아서 이렇게. 이 그리고 이 섀도우가 발색이 되게 잘 돼요. 되게 잘 돼서 소량으로 작은 브러쉬로 하시는 것보다 넓은 이런 브러쉬로 하시는 게 좋아요. 까지 사용해볼게요. 저도 하관이 있는 편이어가지고 이 코선보다는 살짝 저는 위쪽으로 해주거든요. 이런 컬러들도 밝은 데서 보면 어, 약간 핑크빛이 은은하게 비쳐 올라오거든요. 살짝만 바를 거예요. 글로스는 조금 바깥쪽 위주로.